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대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십구, 이십일 절입니다. 본문에서 먼저 유대인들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죄의 용서와 관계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가장 민감한 자들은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의 권세자들, 즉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요한이 그리스도인지 묻습니다. 이는 일 세기 유대인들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음을 변증하죠. 요한은 강하게 부정합니다. 인칭 대명사 에고를 첨가하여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에서는 동사가 인칭 대명사를 포함하고 있어서 굳이 그것을 쓰지 않아도 되는데 요한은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여서 본인이 그리스도가 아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서문부터 계속해서 요한복음이 요한을 낮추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그들은 요한이 엘리야인지 묻습니다. 종말론적인 메신저로서 엘리야에 대한 기대는 말라기 삼 장 일 절 이하에 근거하지요. 그러나 공관복음은 세례 요한을 엘리야로 묘사하는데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이 자신은 엘리야가 아니라고 말했음을 기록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의 불일치를 말하기보다 각각 복음서의 특징 묘사 방법을 발견할 수 있죠. 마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누가복음에서는 천사의 입을 통해 세례 요한의 엘리야됨이 나타납니다. 이에 반해 요한복음은 요한 자신이 엘리야로 스스로를 간주하기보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인식한다는 것을 보여주죠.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은 예수께서 요한을 엘리야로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요한 자신은 단지 주의 길을 예비하는 한 사람으로 자신을 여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요한이 그 선지자인지 묻습니다. 이 질문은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그 선지자가 있었음을 반증하는데 이는 신명기에 있는 모세 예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이하 보세요. 제이 에스드라서 이 장 십팔 절에 의하면 유대인들에게는 종말에 이사야나 예레미야가 출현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요세푸스에 의하면 일 세기 팔레스틴 지역에 자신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선지자로 일컬었던 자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아무튼 세례 요한은 이러한 선지자로 인식되는 것조차 거부했습니다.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그리스도, 엘리야, 그 선지자 등 모든 타이틀을 거부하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명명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에 비해 요한은 자신을 소리로 표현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흔적 없이 사라지는 소리로 자신을 묘사합니다. 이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인용한 것인데 이사야 본문은 원래 포로 귀환을 예언하는 부분이지요. 이사야서에서 포로 귀환은 새 출애굽 사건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명명한 것은 새 출애굽 선포자로 자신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본문은 공관복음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마태와 마가는 칠십 인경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거의 흡사하게 언급합니다. 누가도 비슷하게 언급하지만 사십 장 삼 절뿐 아니라 이사야 사십 장 사 절 오 절도 인용합니다. 이러한 누가 인용 방식은 세례 요한의 배경, 사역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누가복음 전체 기술 방식과 맥을 같이 하죠. 이에 반해 요한복음은 오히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축약 형태로 인용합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언급은 없고 주의 길을 곧게 하라만 인용됩니다. 아마도 요한복음은 핵심 메시지만 강조하면서 간결하게 전달하려 한 것 같습니다. 또한 공관복음에서는 복음서 저자가 이사야 본문을 언급하는 데 비해 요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이 직접 이 본문으로 자신을 설명합니다. 이사야서는 포로 귀환이라는 하나님 역사를 준비하는 소리로서 선지자의 사역을 묘사하는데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을 메시아를 준비하는 사역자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의 길을 곧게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사야 문맥에서도 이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상징 의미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예루살렘에 오는 길은 많은 골짜기, 산, 언덕, 고르지 않은 곳, 험한 곳 등이 있죠. 이러한 장애물들을 고르게 하고 평지가 되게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쉽고 빠르게 가는 방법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해 임재하시는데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이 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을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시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인데 그것은 곧 사람들을 회개케 하는 것이죠. 사람들 속에 있는 죄를 제거하여 예수님의 구원 역사가 빠르고 충만하게 임하도록 섬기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준비하는 메시아 예수님은 백성들을 죄와 사망에서 자유롭게 하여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왕으로서 예수님은 진리를 증언하셔서 그 나라를 세우시죠. 이런 메시아 사역을 위해 세례 요한은 먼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도록 합니다. 이십사, 이십팔 절입니다. 다음으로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이 왜 세례를 베푸냐고 묻습니다. 이에 세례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 베푸는 자에 불과하며 자신과 비교되지 않는 위대하신 분이 오실 것이라 예언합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위대한 분으로 묘사됩니다. 랍비 전통에 따르면 제자는 스승에게 종이 그 주인을 섬기듯 섬겨야 하죠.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언급은 그가 얼마나 예수님을 높이 받들고 자신을 낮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비교하여 자신을 종보다 더 못한 존재로 여긴 것이죠. 공관복음에 따르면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친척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출산하기 전 서로 만나는 이야기도 있죠. 따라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친척 형인데 최소한 육 개월, 일반적으로는 한 살 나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한은 대제사장 아버지를 둔 유력한 집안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러한 안정된 배경을 뒤로하고 광야에서 쉽지 않은 사역을 감행했지요. 그는 회개와 죄사함의 사역을 행하였는데 수많은 인파가 그에게 몰렸습니다. 사역 자체만 놓고 보면 요한은 예수님의 선배 사역자였죠. 그러나 이 모든 세상적인 우월함을 내려놓고 요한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는 겸손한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한편 요한이 세례 베푼 장소는 베다니인데 요단강 동쪽에 위치했죠. 이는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가 살았던 베다니와 구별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집은 예루살렘 동쪽 약 오 리 정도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집은 요단강 서쪽이었습니다. 따라서 요한이 세례 베푼 요단강 동쪽 베다니와 구별됐죠. 아마도 요한이 세례 베푼 장소인 베다니는 요단강 동쪽 바타네아 지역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문단에서는 나는 무엇 무엇이 아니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그는 누구시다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